안녕하세요. 머니고 구독자 여러분들, 젬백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0.71% 상승을 하면서 57,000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이 가장 중요한데 거래량은 약 18만 4천 주밖에 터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주가의 하락폭이 굉장히 좀 제한적일 겁니다. 이 구간 밑으로는 빼지를 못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매도를 안 치는 게 아니라 못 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전체적으로 젬백스 한번 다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 우선적으로 아직까지 거래량이 오늘이 약 18만 주, 어저께가 28만, 그저께가 41만 주, 그리고 7월 4일 날짜가 37만 주, 7월 3일 날짜가 23만 주. 보시면은 주가를 하락시킬 만큼 말 그대로 기관이랑 금투 쪽에서나 외국인들이 매수한 만큼, 아니면 젬백스의 세력들이 매수를 한 만큼의 매도세가 나오고 있지 않는 겁니다. 말 그대로 매도세를 못 때리는 거죠. 그 정도로 하방권에서 받아주는 이런 매수세에 대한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항상 반복적으로 젬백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젬백스는 여기 지금 하방권 구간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랑 이 구간에서랑 소위 말하자면은 젬백스의 재무제표상 그리고 대주주 보유 현황에 보시면은 포니링크나 제멘엔카일 이런 회사들이 많이 매집을 했던 구간입니다. 소위 말하자면은 여기에서 그 회사들이 자회사들이죠. 젬백스의 주식을 매수를 해놓고 나서 억지로 주가를 올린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 포니링크 같은 경우에도 약 지금 매도를 하진 않았지만 시세 차익이 약 2천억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포니링크의 시가총액보다도 젬백스의 평가차익이 더 돈을 많이 번 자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뉴스에서 보시면 최근에 포니링크 관련해서 뉴스가 나왔어요. 젬백스 투자로 2천억 평가차익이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두 번째로 중국 기술 자율주행 진출 1년, 본격 사업은 아직. 그래서 지난해 설립 예정이었던 합자법인 1년 지나도 깜깜무소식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포니링크라는 회사는 본업이라는 거에는 크게 이렇게 진행이 잘 안 되고 있는 회사인데, 이 젬백스 투자로 인해 가지고 돈을 번 회사여 가지고 유지 처리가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젬백스의 주식이 떨어지게 하질 않을 겁니다. 떨어지는 순간은 본인들의 물량을 갖고 매도를 할 때, 그리고 그 매도를 했을 때 받아먹어주는 물량이 들어올 때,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거래량이 나올 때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이 대량 상황 보고서를 보여드리면서, 이게 지금 공시가 계속 떠요. 여기 보시면 5월 21일 날짜에도 쓰고 7월 1일 날짜에도 뜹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조금 조금씩 걔네들이 매도 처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포니링크 사내이사나 포니링크 대표이사나 제멘스엔칼 사내이사나 얘네들이 쭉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저 젬백스의 주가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이상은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어떤 분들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 말을 안 믿고 그냥 던져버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저는 이 주봉상으로 봐도 여러분들 젬백스는 여기 매집선 형성하고 나서 1파동 올라왔잖아요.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키고 매집선 형성하고 2파동 올렸습니다. 지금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켰는데 거의 이평선의 하단 구간까지 터치 처리가 나오고 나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가고 5일선이랑 21선 그대로 따라가는 수급 아닙니까? 그쵸? 이거는 이 구간에서 약간의 횡보선 가져가다가 다시 한번 3파동 한번 더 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신용잔고 갖고 따라오질 않아요. 지금 최근에 여기에서 보시면 조금 주가가 빠졌죠. 그리고 특히나가 여기에서 갑자기 무슨 일이 생깁니까? 지금 신용잔고가 좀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쵸? 그랬더니 매도 물량을 이 날짜에 41만 주를 그래도 터치면서 마이너스 5.58%를 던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받아먹어준 수급은 개인이죠. 그것도 신용잔고를 갖고 올라온 개인인 거고, 던진 수급은 기관이나 외국인들, 또 아까 말씀드렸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가 계속 올라온다라는 거는 지분들이 조금 변형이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 현재 갖고 있는 세력들이 조금 비중을 줄인 겁니다. 근데 너무나도 많아가지고 이 정도 가지고는 매도를 못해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따라붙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젬백스 같은 경우에 주가를 올리는 거죠. 본인들이 이렇게 역에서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것 때문에 올린 거 아닙니까 지금. 근데 오히려 여기선 주가를 올렸을 때 신용잔고가 약간 올라왔는데 오히려 거래량적인 측면에서 터져버리지를 않으니까 매도를 여기도 못 때린 거죠. 주가를 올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약간의 횡보선 가져가다가 주가를 빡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 주가 이거 계속 올라갈 거야. 니네 빨리 붙어. 지금이라도 붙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은 대부분의 도박성 투자자들이 좀 붙긴 하는데 이 신용잔고를 싹 가지고 와가지고는 거래량을 늘리면서 여기에 붙는 겁니다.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러면은 그 이제 매수를 해주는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본인들이 갖고 있는 물량들은 평가 차익이 아까 보니까 포니링크 같은 경우 2천억 원이 넘어갑니다. 그쵸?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매도를 당연히 때리겠죠. 매도를 때립니다. 매도를 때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주가가 빠지겠죠. 주가가 빠지면은 신용잔고로 들어온 개인들은 반대 매매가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이건 다들 아시죠? 만약에 내가 신용을 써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일정 금액 이하로 주가가 빠져버리게 되면은 이거를 반대 매매 당하면서 청산 처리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까지 주가가 올렸을 때 본인들이 따라 붙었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매도세가 나와가지고는 주가가 막 빠져. 그러면은 얘네들은 어떻게 돼요? 청산을 당하기 때문에 더 신용잔고를 끌고 와가지고 더 매수를 들어갑니다. 언제? 평단가를 낮추려고. 그래야지 청산을 안 당하니까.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거래량이 더 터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거래량이 더 터지면은 얘네들은 이제 하방권에서 잡았던 세력들은 물량을 다 털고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외국인들이랑 기관 쪽에서도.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에서 매수를 하지 말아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이거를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여기에서 매수를 해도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이 정도 거래량이면 매수 타점 잡기가 너무 좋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잡고 나서 주가를 올렸을 때 신용잔고가 고개를 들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갑자기 매수세가 막 몰려가지고 막 움직인다. 변동성이 생기기 시작한다. 근데 그때 봤을 때 딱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이렇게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는 시간이 지나야지 나오잖아요. 여기 보면 5월 21일 날짜에 나왔다가 7월 1일 날짜에 이미 저 핵심 물량들이 다 매도를 하고 난 뒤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저 부분을 갖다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는 없으니까 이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매도세가 나갔을 때 그때 같이 매도 물량을 던져버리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젬백스를 대응하는 키포인트예요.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한 6거래일 연속 매수를 해요. 지금 주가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이 매수를 합니다. 그쵸? 이렇게 빠짐에도 불구하고 아래꼬리에서 계속 매수세를 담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주가가 지금 이 상태에서 본인들의 물량을 다 덜지를 않았는데 빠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젬백스가 솔직히 개별 기업으로 보면은 적자폭이 마이너스 383억에 부채 비율이 419%까지 올라간 거예요. 소위 말하자면은 200% 정도대가 기업들이 이제 부채 비율이 뭐 평균치다, 양호하다라고 평가를 받고 300%에서 400% 넘어가면 좀 위험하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영업적자 부분이 마이너스 383억으로 저 2023년도 대비해가지고 약 4배 이상이 늘어난 거죠. 근데 매출액 부분은 줄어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주가를 올린 이유는 딱 하나예요. 희귀질환 치료제, 그쵸? 알츠하이머 임상 이상 성공 청신호, 뭐 희귀질환 치료제 부분에 대한 게 FDA 승인 처리에 들어갈 수도 있다 라는 거기 때문에 FDA 심사에 들어갈 수도 있다, 상용화 부분이 들어갈 수도 있다 라는 것 때문에 실질적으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세게 나오고 있지 않고 그 부분에 대한 게 찍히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갖다가 기대감으로 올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현금성 자산이 170억 있는 회사예요. 근데 영업적자가 300억 정도가 나온다라고 하면은요, 이 회사는 사실 나중에 진짜로 희귀질환 치료제 부분에 대한 게 상용화가 들어간다라고 해도 유상증자나 시비 처리를 할 가능성이 다분히 많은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기업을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려놨어요. 기대감 하나로. 물론 기대감이 굉장히 좋은 건 있습니다. 뭐 수급적인 측면이나 뭐 말 그대로 그게 진짜로 FDA 승인 처리만 되고 상용화만 정상적으로 된다라고 하면은 뭐 영업이익률이 뭐 70%가 넘는 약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제가 볼 때는 FDA 부분에 대한 게 들어간다라고 하면 심사 넣고 뭐 BIMO 나오고 CMC 나오고 또 생산 공장도 갖고 있어야 되고 PBM 회사하고 약가 부분도 조율해야 되고 제가 볼 때 1년 이상은 걸려요. 근데 1년 이상을 뒤에 나올 것 때문에 미리 이거를 value를 올렸다? 저는 이렇게는 생각하지 않아요. 이거는 누가 봐도 어거지로 올린 주식이에요. 이거는요. 근데 그 물량들이 이 정도면은 이제 매도세를 때릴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거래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매도를 못 때려가지고 계속적으로 이 파동 부분을 올려가면서 붙기를 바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부분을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어쨌든 거래량이 이 정도 나오고 있고, 그쵸? 그리고 OBV 수치도 꺾이지 않았고 외국인들도 계속적으로 담고 있는 추세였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는 한 텀 정도 더 올릴 거고, 제가 볼 때 올렸을 때는 71,000원 구간을 돌파하면서 갈 가능성도 꽤 큽니다. 전고점 부분 정도는 넘어가야 어쨌든 간에 수급 상태가 붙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여기서는 제가 전체 비중은 아니고 투자 비중 중에 한 30% 정도 비중은 가져가셔도 될 것 같고요. 올라갔을 때에 여러분들께서 거래량 늘어나는 부분이랑 체크하시면서 대응 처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젬백스는 딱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